셰프크루!
그,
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민용입니다.
민용 학생은 이제 CIA를 이제 졸업하고 나서 호주의 williamblue를 이제 학사 과정을 이제 거의 이제 마쳐갑니다. 지금은 이제 프레드라는 투엣에서 지금 fine dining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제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호주에만 있다 보니까 다른 나라에서 이제 오시는 분도 많이 저희가 이제 뭐 경험이나 뭐 이런 것도 간접 체험하면서 듣지만 미국이란 나라가 세계 1위 아닙니까?
네.
요식 산업을 선도하고 유행의 메카이고 중심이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런 곳에서 지금 또 학업도 하고 일도 하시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호주에서 그래도 나름 top 5 안에 드는 레스토랑, fine dining의 정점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그다음에 미국에서도 일을 해보셨으니까 미국에 있는 fine dining과 호주에 있는 fine dining의 차이가 과연 무엇인지, 뭐 물론 이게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개인적인 그런 경험에 대해서 한번 듣고 싶어서 네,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salary가 제일 기본 베이스가 되겠네요.
뭐 일단 salary부터 시작해서. 네.
네. 미국 지금은 모르겠고 저 때는 sous chef 이상 되지 않으면 salary가 없었고 다 hourly pay로 받았고 대신에 이제 40시간 이상 일을 하면 1.5배를 줘야 돼서 1.5배를 안 주려고 40시간을 많이 시키죠.
음, 음.
네, 아니면은 이제 조금 미슐랭 레스토랑 이런 데는 prep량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자발적으로 나와서 안 찍고 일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아, 그런 시스템도 있구나. 아, 뭐 그거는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뭐, 아, 뭐 high-end French 뭐 그런 쪽은 솔직히 희생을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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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1시간, 2시간 먼저 나와서 일하고 그런 거 있고, commis, demi, CDP가 없죠, 일단.
네.
다 line cook.
Line cook, line cook.
예, line cook이라 해서 in-charging 되는 건 다 똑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Line cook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line cook이라는 개념도 사실은 저도 잘 몰랐거든요.
음,
왜냐면 호주 같은 경우에는 뭐 commis, demi, CDP, sous chef 이렇게 올라가지만 미국 시스템은 딱 이렇게 일정하게 딱 돼서 다 line cook으로 해서 뭐 약 경력이 1년이든 3년이든 5년이든 그 안에서 일단은 일을 다 같이 똑같은 책임감을 갖고 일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조금 있는 게 뭐냐면 line cook 안에도 이제 서로 시니어가 있고 주니어가 있어서 이제 셰프들이 시니어한테 이제 ordering 같은 거 물어보고 하는데 이제 근데 직급은 없다.
어. 그렇죠, 뭐. 어,
프로모션은 없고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잘하니까 1시간에 1불 정도 올려주거나 예, 1시간에 1불 더 올려준다고 이제 몇 개월 후에 이제 얘기하고 막 그런 연봉 협상 정도는 있고 예, 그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잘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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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명칭은 안 바뀌고 그리고 제일 큰 차이 중에 하나는 디저트 파트는 무조건 나눠져 있다.
호주에서는 디저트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렇죠.
larder에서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막내가 들어가서 larder 섹션이랑 디저트 파트에서 일을 하면서 병행하고 또 섹션을 옮겨 다니고, 저 같은 경우도 fine dining 일하면 무조건 디저트 파트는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네,
무조건 다 배워야 돼요.
네,
뭐 sous chef가 되려면 사실 디저트를 모르면 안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는 완벽하게 나눠져 있다.
네. 저가 다녀봤던 데는 다 나눠져 있었어요.
어,
그러고 요리하는 사람들은 아예 디저트 파트로 갈 일이 없어요.
어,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조금 저는 그게 조금 처음에 왔을 때 적응이 안 됐던 부분인데 이거는 제 경험이어서 100%라고는 말 못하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어떤 분들은 사실은 디저트를 하는 거조차를 별로 싫어하시는 분도 많아요, 사실은. 디저트를 꼭 배워야 되냐.
에, 생소하니까.
요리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왜 디저트를 배워?
음,
뭐 파인 다이닝이라도 디저트에 대해서 굉장히 힘을 뺀 다이닝도 굉장히 많고.
맞아, 맞아, 맞아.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디저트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 디저트 섹션에서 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도 마지막 때도 디저트 in charge를 했었었고, 요리를 공부했었지만, 요리로 쌓아갔었지만, 그런 차이가 있구나.
음. 네, 그래서 저가 일하던 데는 아예 디저트에만 3명 있었어요.
아,
네, 그 아예 걔네는 따로 출근하고 따로 퇴근하고 아예 그냥 페이스트리를 배운 애들만 디저트에 가서 일하고
음. 그러면 오히려 약간 디저트 쪽으로 일을 하려면 미국이 훨씬 더 좋다고 보는 거네요. 맞죠?
그럴 수도 있죠. 예를 들면 뭐 걔네들 얘기하는 게 파인 다이닝 가는 이유가 저녁에 디저트를 먹기 위해서 간다는 얘기도 하니까 디저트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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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많이. 네, 중요시하고 플레이팅 많이 유명하죠. 막 그때 나왔던 풍선으로 된 플레이팅도 미국에서 파인 다이닝에서 나왔던
그렇지. 사실은 뭐 미국이 저도 최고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자만 해결되면.
비자가 어렵죠.
그렇죠. 비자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미국에서 공부하셨던 분들도 이제 호주를 약간 거쳐 가시는 분들도 많고, 미국 요리 유학을 생각을 하셨다가 또 어쩔 수 없이 비자 때문에 또 호주로 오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게 비자가 참 애매해요.
음, 맞아요.
맞죠? 네, 비자라는 게 있어야지만 또 일을 할 수 있고, 뭐 비자가 있어야지만 경력도 쌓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럼 파인 다이닝 같은 경우에는 뭐 힘든 거는 다 오케이, 맞죠? 다 동일하다고 보고 열정이나 이런 것도 보고, 환경에 대한 차이가 호주랑 좀 많이 차이가 날까요?
네. 그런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여기도 똑같이 파인 다이닝은 파인 다이닝 느낌 나고, 뭐 미국도 파인 다이닝은 파인 다이닝 느낌인데, 이제 근데 일하는 스타일이나 부르는 명칭이나 이런 게 좀 다 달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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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왜냐면 미국에서 오신 분을 좀 알아요.
네.
미국에서 많이 오시고 진짜 뭐 우리가 보는 진짜 엄청 유명한 곳에서 오신 분들, 막 미슐린, 뭐 3, 2에서 오신 분도 많은데 그분들이 옛날에 그랬어.
음,
호주는 약간 햇이잖아요. 파인 다이닝 수준이 약간 조금 떨어진다.
네.
조금은 떨어지고 약간 이제 호주의 햇 레스토랑 가서 실망했던 게 뭐 환경, 약간 이제 약간 좀 정돈되지 않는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만을 굉장히 많이 좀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아.
물론 이제 레스토랑 차이마다 크겠지만.
그러니까 미국 저는 뉴욕에 있었잖아요. 근데 미국 뉴욕 파인 다이닝은 대부분 서비스할 때 린넨을 깔아놓고 하죠.
음,
그래서 거기에 많이 튀면 셰프들이 뭐라 하고 그런 건 있죠.
어, 어,
근데 뭐 그것도 요즘은 안 한다는 소리도 있고.
어. 뭐 일단은 미국보다는 호주에서 지금 있으신 게 훨씬 더 많았으니까 호주 분인데, 자, 그럼 프레드에서 일하는 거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음, 그렇죠. 많죠. 예. 맞아요.
뭐 간단하게 얼만큼 지금 일하고 있고 무슨 일을 하고 있고 뭐 얼마나 힘들고 뭐 이런 것들. 네. 아, 왜냐면 고생하고 있으니까.
힘든 거는 다 힘들고 저는 파스타 섹션에 있고요, 지금. 그리고 메뉴는 그냥 프로듀서가 주는 거대로.
음,
그래서 영어가 제일 어렵죠.
그쵸?
셰프가 아침에 이제 우리 오늘 이거 이거 할 거야 하면 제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못 알아들으면 또 욕 먹고.
음, 그렇지, 그렇지.
예,
뭐 영어는 항상 우리들의 숙제죠.
맞아요.
그럼 영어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시려고 노력 중이십니까?
그냥 세 번 물어보는데. 네, 세 번, 네 번 물어보면 그냥 한숨 쉬면서 알려줘요. 아, 근데 그렇게 들어보면서 배우는 거니까 또.
아, 그쵸.
네.
자, 여기서 제가 팁을 드릴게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못하시는 거, 항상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어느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어떤 셰프를 만나갖고 어떤 셰프가 예를 들어서 민용 너 이거 이거 막 영어로 막 해요. 근데 난 못 알아들었어. 근데 아는 척 하면서 아, yes chef, yes chef 그러면서 뒤에 가서 아, 뭐였더라? 뭐였더라?
아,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많아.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나도 그랬어. 셰프가 막 얘기를 해. 근데 모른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야. 그래서 yes 해놓고 뒤돌아서 잘못하고 있거나 한 5분 뒤에 가서 셰프 미안한데 그러면 진짜 욕 바가지로 먹습니다. 차라리 그때 혼나더라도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물어봐요. 그리고 아니면은 옆에 팀이랑 좀 친해지면은 걔한테 물어보면 돼요.
맞아.
아침 조례 끝나고 나서 야 이거 뭐 넣어야 되는 거였어?
<laughs>
이거 하는 거 맞아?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보면 알려주죠 애들이. 왜냐면 저희 레스토랑은 한국인이 저 하나예요 지금 일단.
파인 다이닝을 선택하셨지 않습니까? 그것도 high-end fine dining.
아 그쵸.
네. 후회는 없어요?
매일매일 후회합니다.
네, 매일매일. 저는 그거를 하고 10년 동안 후회했던 것 같아요. 10년 동안.
매일매일 쉬는 시간에 일하고 있을 때마다 뭔 짓거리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엔드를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좀 뭐 1년, 2년 더 있을 거잖아요.
네, 프로모션 해준다니까.
왜? <laughs> 그렇죠. 하이엔드나 이런 파인 다이닝이 사실은 고생한 만큼 프로모션 잘 돼요. 맞죠?
그리고 빨리빨리 나가니까 다들.
맞아, 맞아. 위에서 나가주니까 내가 기회가 많이 오고. 저도 그래서 하이엔드를 들어갔던 경우도 많아요.
네.
저도 뭐 한 6년 차에 거의 뭐 in charge로 들어갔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본인을 갈아 넣으면서 나중에 빠른 시일 내에 뭐를 좀 얻겠다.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정확합니다.
위에가 물갈이 잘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위에 올라갈수록 더 힘들어서 빨리 나가니까.
네.
자, 오늘은 미국 파인 다이닝과 호주 파인 다이닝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뭐 여러분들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그 궁금하신 그 분야에 속한 셰프님들을 모시고 여러 이야기들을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명 나가. 음.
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네, 체력 관리, 열정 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길 바라며 안녕.